안녕하십니까. 타타타행복입니다. 죽음이라는것은 피할 수 없는 것인가요? 모든 사람들은 죽음을 경험할텐데 다들 안 무서워하면서 사는 건가요? 인간이란 존재는 평생 살 수 없습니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만약에 죽음이 없다면 이 세상은 귀신으로 덮여버릴 것입니다. 죽음이 모든 것을 정화시키고 원래 위치대로 돌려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모든 것을 깨끗이 정화시켜 놓기 때문입니다. 나무아미타불. 동물들에게는 죽음의 공포가 없습니다. 왔다가 그냥 가는 자연의 섭리를 그저 담담하게 받아들일 뿐입니다. 오직 사람이라는 동물만이 죽음의 공포 앞에 덜덜덜 떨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지식체계가 우수하다는 만물의 영장의 뇌세포가 공포심을 더욱더 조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시인들은 그저 동물처럼 담담하게 왔다가 사라져 갔을 뿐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조용히 왔다가 조용히 갈 수 있습니다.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어제를 죽이고 오늘은 새롭게 태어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날도 어제는 갔고 오늘은 새로운 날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금강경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